게이밍 모니터 사고 싶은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고 일단 가성비부터 써보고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 지금부터 10만원대부터 30만원대까지 가격대별 1등 게이밍 모니터를 최저가에 소개합니다. 매미상회. 첫 번째 제품은 어드밴스원 FHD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이 모니터의 특징으로는 먼저 27인치의 모니터 크기로 70cm에 가까운 화면 크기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1800i의 부드러운 곡률로 사방을 감싸는 커브드 모니터로 몰입감을 향상시킵니다. 마지막 10만원대 가격 대비 165Hz의 높은 주사율로 여러 장면을 더 많이 표시하기에 움직임이 더욱 부드럽게 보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LG전자의 FHD 울트라기어 LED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첫 번째로 32인치 모니터는 82cm에 가까운 화면 크기로 게임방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165Hz 주사율이 움직임을 부드럽게 하고 틸트 기능이 있어 눈높이에 맞게 모니터를 조절 가능합니다. 마지막 가전은 LG전자라는 말이 있듯이 믿고 보는 대기업 제품이라 든든합니다. 오늘의 라스트 제품입니다. LG전자 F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349영원. 먼저 이 제품은 27인치 모니터로 70cm에 가까운 화면 크기입니다. 그리고 144Hz의 무난한 주사율과 틸트 기능이 있어 눈높이에 맞게 모니터를 조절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flicker safe, reader mode를 지원해서 새하얀 화면을 봐도 눈시림 없이 편안합니다. 제가 소개한 게이밍 모니터들을 고정 댓글 링크에서 구매하시면 안심케어 보험 적용으로 AS가 5년까지 보장됩니다. 만원 이하이며 가격대별 가성비 최강 게이밍 모니터를 최저가에 구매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세요.